안녕하세요 여러분, 씽푸입니다. 이사한 지 며칠 안 돼서 아직은 책상 위가 참 어색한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시작하기 전에 다이어리 정리했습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새로 산 스터디 플래너인데요. 하루 할 일 정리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운동복 입고 헬스장 가려고 합니다. 주말에 5,000원으로 산 전신 거울인데요. 전 집은 화장실 거울이 좀 길어가지고 전신 거울이 필요 없었는데 이 집은 화장실 거울이 작아서 전신 거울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 가는 게 오랜만이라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요. 2024년에는 익숙해지도록 습관을 들이고 싶어요. 헬스장 갔다가 씻고 준비해서 출근을 합니다. 회사에서 슬리퍼만 신기엔 추워가지고 털 달린 부츠 같은 느낌의 슬리퍼도 챙겨가고 있어요.
이번 주도 화이팅!
오늘은 회사에서 계란빵이랑 붕어빵을 사주셨어요. 계란빵보단 붕어빵이 맛있었는데 밥 먹고 나서도 주섬주섬 계속 먹었습니다. 주위에 호떡도 팔면 좋은데 호떡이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3일 쉬는 날이었어서 화요일이 월요일 같은데요. 요즘엔 인테리어 일보다 회계 업무랑 사무 업무가 많아서 대부분 앉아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앉아있어서 편하고 좋긴 한데 시간이 좀 느리게 가더라고요. 허리도 좀 아픈 것 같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까먹고 못 찍었고 이거는 저녁이에요. 회사 사람이랑 저녁으로 김밥천국에서 오므라이스 먹었습니다. 감사하게 오빠랑 야식으로 먹으라고 김밥 두 줄 사주셨어요. 땡초김밥 하나랑 참치김밥 하나 포장했습니다. 아침으로도 오늘 김밥이 나왔어서 김밥이 총 3줄입니다.
퇴근했습니다. 배가 너무 불러요. 저녁으로 오므라이스 먹었습니다.
집에 와서 오빠 도시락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도시락은 닭갈비였어요. 닭갈비 남은 게 있어서 내일 도시락은 닭갈비 볶음밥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남은 닭갈비에 소스랑 물 추가해서 만들었어요. 오빠 직업은 헬스 트레이너인데요. 11시에 출근해서 저녁 9시, 10시쯤 집에 오는데 헬스장에서 점심 저녁을 먹어야 해서 하루 식비가 두 끼치가 나갑니다. 토요일에 출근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한 달 식비가 40만 원 넘게 나가서 한 끼는 도시락으로 대체해 먹기로 했습니다.
점심은 보통 운동 후에 다른 트레이너 분들과 먹는 경우가 있어서 저녁을 도시락으로 먹기로 했어요. 오빠도 매일 맛있는 음식 먹고 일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도시락을 매일 먹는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서 싫어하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식비 줄이는 것에 동참을 해보겠다고 마음을 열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도 퇴근 후에 도시락 싸는 게 쉽지는 않지만 한 달에 식비 40만 원 나갈 거 20만 원으로 줄인다면 해볼 만한 일인 것 같아서 같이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점심도 주고 저녁도 먹고 오는 경우가 많아서 식비가 들 일이 거의 없어서 정말 다행인데요. 그 돈을 모아서 주말에 같이 맛있는 거 만들어 먹거나 가끔 외식도 하고 그래야겠습니다. 도시락 통은 주말에 다이소 갔을 때 오빠가 끌리는 걸로 고른 건데 좀 실패인 것 같아요. 위에 있는 검정 통을 끼우지 않으면 뚜껑이 닫히질 않아서 음식을 다 따로 담아야 뚜껑이 닫히더라고요. 오빠는 여러 가지 반찬보다 메인 요리가 제대로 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도시락통 깊이가 살짝 깊어야 잘 맞는데 도시락 사이즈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투룸으로 이사와서 가장 만족하는 게 바로 싱크대인데요. 부동산에서 집을 알아볼 때 한 10군데 정도 돌아본 것 같아요. 원룸 투룸은 대부분 싱크대가 작고 그 밑에 세탁기가 들어가는 구조라서 수납도 힘들고 싱크볼도 정말 정말 작은 편인데요. 이 집은 세탁기가 베란다에 있고 싱크대가 기역자이고 또 넓은 편이라서 요리할 때 스트레스가 없어서 정말 <laughs> 좋습니다. 설거지도 훨씬 편하고 요리할 맛도 나요. 오빠랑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젠 저 혼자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서 조금 더 건강하고 좀 더 맛있게 요리해 먹어야겠다 하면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 기회에 요리에 대한 즐거움도 느끼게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운동 쉬는 날이라 좀 더 자고 일어났어요. 아침 운동하려고 새벽 5시 반쯤 일어나면 일찍부터 여유롭게 운동 가고 갓생 살고 너무 좋은데 저녁 10시쯤에는 잠에 들어야 체력적으로 안 피곤하더라고요. 하지만 퇴근하고 집에 오면 보통 7시쯤인데 유튜브 편집하고 블로그 쓰고 집안일하고 도시락 싸고 오빠랑 수다 떨고 하다 보면 보통 12시쯤 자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날 피곤해서 중간중간 운동 쉬는 날에 잠을 1시간씩 더 자곤 하는데 그래도 피곤함이 쌓여서 주말에 몰아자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가 1시간만 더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오늘 점심은 뜨끈한 멸치 칼국수 먹었고 저녁은 회사에서 김치찜 먹고 퇴근했습니다. 집에 와서는 체험단으로 왔던 약과 촬영하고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 오빠 도시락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어제 먹고 남은 김밥 2줄 이걸로 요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계란김밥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계란 3개 꺼내서 풀어줬습니다. 계란 물에 김밥 적셔서 앞뒤로 구워주면 되는 거라서 정말 간단하고 도시락 메뉴로 괜찮더라고요. 중간에 몇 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음에 김밥 남으면 또 이런 식으로 도시락 싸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오빠도 맛있다고 해서 뿌듯했어요. 참치나 김치 김밥 같은 게 계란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에 무말랭이 같은 거 곁들여 먹으면 조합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빠가 반찬보다는 메인 요리 하나 많이 넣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도시락을 싸는데 그래도 부담이 좀 적은 편인데요. 매일 저녁마다 무슨 요리를 해야 하나 그래도 고민이긴 해요. 혹시나 만들기 쉽고 간단하면서 좀 단백질도 많은 그런 좋은 메뉴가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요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계획을 세우는데 오늘은 저만의 시간이 없는 날입니다. 오후부터 워크샵이 있어서 집에 오면 씻고 도시락 싸고 그냥 바로 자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회사에서 당일치기로 워크샵을 가가지고 편하게 입었습니다. 밑에는 트레이닝 바지예요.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이라서 늦게 퇴근하면 내일 회사에 지장이 있을 것 같은데 워크샵이기 때문에 아마 저녁 10시? 늦으면 11시에 집에 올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힘들긴 하겠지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저는 MBTI가 I다 보니까 밖에 오래 있으면 체력적으로 힘들 때가 종종 있는데요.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술 먹고 컨디션 회복되는 속도가 느려진다고 하잖아요. 저는 술을 안 좋아하고 많이 먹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컨디션 회복할 일이 딱히 없어서 그런 건 공감이 별로 안 되는데 밖에 오래 있거나 멀리 다녀오면 체력이 너무 부족해져가지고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오는 것 같아요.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이렇게 체력이 딸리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날은 워크샵 다녀와서 다음날까지 힘들었어요.
집에 와서는 오빠 도시락으로 소시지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오빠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인데 집에 케첩이 없어서 그냥 고추장 넣고 이것저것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전날에 만들면 음식 맛이 좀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많았는데 오빠가 그냥 다 잘 먹는 편이기도 하고 메뉴 한두 가지만으로도 맛있게 잘 먹어주다 보니까 뿌듯하고 요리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점심으로 만두 요리를 먹었어요. 어제 워크샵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아서 하루 종일 정신이 멍하고 회사에서 실수도 해가지고 좀 우울한 하루였는데요. 그래도 다음날이 주말이니까 힘이 좀 났습니다. 퇴근 후에는 체험단으로 신청한 속눈썹 펌을 받고 왔어요. 속눈썹 펌은 주기적으로 받고 싶은 시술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집에 왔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던 컴퓨터 의자가 왔습니다. 이번에 이사 오면서 오빠랑 저랑 하나씩 물건을 구입했는데요. 오빠가 고른 건 모니터이고 저는 컴퓨터 의자예요. 컴퓨터 의자가 없어서 며칠 동안 편하게 앉아있지를 못했는데 배송이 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여기 앉아서 유튜브 편집도 하고 블로그도 쓸 생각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토요일은 어머님 댁에 가서 맛있는 거 잔뜩 먹었고 하루 종일 찍은 영상이 따로 없었습니다.
오빠가 세차하고 오는 길이라 기다리고 있어요. 나간 김에 체험단으로 고기도 사고 몇 가지 장을 보러 갔다 오려고 합니다.
블로그 체험단에 정육점 고기 포장하는 게 있길래 신청을 했습니다. 3만원 제공을 해줘서 가격 내에 원하는 고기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육회랑 밀푀유나베 먹고 싶긴 했는데 저녁 먹고 도시락 싸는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건 삼겹살이랑 우삼겹이라서 2개 구매했고요. 합쳐서 3만원어치 골랐습니다.
체험단 가서 고기, 우삼겹이랑 삼겹살 받았습니다. 지금 삼겹살 굽고 그 다음에 우삼겹으로 된장찌개 끓여 먹을 거예요.
이 정도 양이면 2주 정도 도시락도 싸고 고기 요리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기 체험단 싸온 걸로 저녁 만들려고 합니다. 체험단이라서 사진 영상도 남겨야 해서 오늘 구매한 고기로 삼겹살 구이랑 우삼겹 된장찌개 만들었어요.
오늘 저녁 완성입니다. 요즘에 오빠랑 경성 크리처에 빠졌는데요. 경성 크리처 보면서 고기 요리 먹으니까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요리를 배운 적은 없지만 7살 때부터 밥을 해왔어서 간단한 집밥은 다 해먹을 수 있는데요. 어렸을 때의 경험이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오빠가 맛있게 잘 먹어줘서 음식 하는 게 즐거워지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운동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긴 한데 공휴일이라서 회사를 쉬었습니다. 이제 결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살이 쪄버렸는데요. 급하게 뺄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맘 편히 운동하고 야식을 최대한 안 먹는 쪽으로 해서 원상복귀하고 결혼식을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운동 끝나고 전에 살던 집에 들렸어요. 혹시 택배나 우편이 온 게 있나 하고 보러 왔습니다.
방에 짐을 다 빼니까 저희 집이 생각보다 이렇게 작았나 <laughs> 싶어요. 이제 제가 사는 투룸은 여기에 거의 2배 정도 돼가지고 저는 뭔가 엄청 큰 집으로 가는 느낌이 듭니다. 빨리 LH 되고 하는 거에 신경 써서 지금 투룸에 안주하기보다는 더 열심히 살아서 큰 집으로 가고 싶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 <laughs> 살짝 너무 좋아가지고 안주하고 있는 것 같아요. LH도 열심히 찾아보고 그 다음에 공고 뜬지 자주자주 확인하고 더 좋은 집을 위해서 <laughs> 열심히 노력해야겠습니다.
어머니네서 식탁을 받아왔는데요. 저희가 의자가 없어가지고 일단 발받침 의자로 앉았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렴한 플라스틱 의자로 구매했습니다. 흰색으로 주문한 줄 알았는데 노란색으로 주문해가지고 다시 반품하려고요. 색상을 신경을 못 썼습니다. 다시 반품. 가격은 55,800원인데요. 의자 두 개를 구매했는데 제가 색깔을 잘못 보고 시켰는지 노란색이 온 거예요. 그래서 반품을 시키고 화이트색으로 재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간단한 빵이 땡겨서 에어프라이어에 모닝빵 2개랑 황남빵 2개 돌렸어요. 빵만 먹으면 아쉬우니까 요거트볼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요거트볼 정말 오랜만이지 않나요?
단백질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싸먹기만 해도 되니까 아침에 오빠가 혼자 해먹고 가기 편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 아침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도 집에 사보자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아침을 잘 안 먹어서 상관이 없는데 오빠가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또 든든하게 먹을 만한 메뉴로 떡이랑 빵, 누룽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에그샌드도 아침으로 먹기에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저녁 준비를 합니다. 앞치마는 엄마가 준 건데 딸기 모양이라 귀여운 것 같아요. 앞치마 안 하면 잠옷을 다 튀어서 앞치마 하고 요리하는 게 낫더라고요. 오늘 저녁 메뉴는 닭볶음탕입니다. 닭볶음탕용 고기 받은 게 있어서 그걸로 닭볶음탕 만들었어요. 고춧가루, 고추장, 다진 마늘, 간장, 맛술, 올리고당 등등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었고요. 매콤하게 좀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도 넣었습니다. 닭볶음탕은 저녁이고 내일 오빠가 가져갈 도시락도 함께 준비했어요. 내일은 오빠 도시락 메뉴로 떡갈비 준비해 주려고요. 그리고 또 어제 먹고 남은 삼겹살이 있길래 김치 추가해서 삼겹살 김치볶음 만들었습니다. 살짝 양이 적어 보여서 떡갈비 메뉴도 함께 추가했어요. 결혼 준비하랴 이사하랴 돈이 좀 많이 들어서 당분간은 돈을 모으는 것보단 절약을 해서 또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식비 절약을 위해서 도시락을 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당분간 이렇게 도시락을 싸면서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로운 집에서 유튜브 촬영을 해서 영상을 이렇게 올리니까 느낌이 참 색다른데요. 앞으로는 오빠랑 같이 식비 줄이면서 집밥 만들어 먹고 도시락도 싸고 이렇게 생활하는 영상 올릴 것 같아요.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오르고 경기도 안 좋아서 절약이 필수인 시대가 되었는데요. 사는 게 참 힘들지만 같이 힘내봅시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여러분.